고갱의 마지막 유언, 그 숨겨진 메시지, 그의 마지막 유언과도 같은 작품, 우리는 어디에서 왔는가, 우리는 무엇인가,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 이 그림에 담긴 숨겨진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폴 고갱은 문명사회를 떠나 타히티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유럽 미술계의 전통을 거부하며 자신만의 예술 세계를 구축하려 했죠. 하지만 타히티에서의 생활은 고립과 가난의 연속이었습니다. 천팔백구십칠 년 극도로 가난하고 건강도 악화된 고갱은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죽음에서 돌아온 그는 자신의 예술적 유언을 남기기로 결심합니다. 그 결과물이 바로 거대한 캔버스에 그려진 작품, 우리는 어디에서 왔는가, 우리는 무엇인가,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 였습니다. 이 작품은 인생의 과정을 상징적으로 표현합니다. 왼쪽의 아기는 탄생을 의미하고 중앙의 젊은 남성과 여인은 인생의 한가운데를 상징하며 오른쪽의 노인은 죽음을 암시합니다. 고갱은 이 그림을 거대한 작품이라 부르며 그가 남긴 최고의 유산으로 여겼습니다. 그의 편지에는 이 작품을 그린 후 스스로를 예술적으로 완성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최근 연구자들은 이 작품이 단순히 예술적 표현을 넘어 인류의 근원과 존재의 의미를 탐구하는 심오한 질문을 던진다고 분석합니다. 미완의 예술가, 미완의 삶. 고갱이 남긴 마지막 유언은 지금도 많은 이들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예술에 대해 몰랐던 사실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들어보세요.